십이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칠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칠 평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동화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칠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십칠 개 동입니다. 역은 오 분 거리이고 삼십일 평 최고가 팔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팔 위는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갈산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 평 최고가 삼억 칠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부평 금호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삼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스물네 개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영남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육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삼십이 평 최고가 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솔밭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삼 분 거리이고 이십일 평 최고가 삼억 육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파크포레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십일 개 동입니다. 역은 육 분 거리이고 삼십삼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삼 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현대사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역은 팔 분 거리이고 이십삼 평 최고가 사억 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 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이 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만수주공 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역은 일 분 거리이고 십오 평 최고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천만 원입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이후는 미추홀구에 앞선 아파트와 비슷하게 나락가고 있는 아파트 모음입니다. 참고해서 보시고 좋은 거래하세요. 일 위 미추홀구 숭의동 힐스테이트 숭의역 총 칠백사십팔 세대 최고층 사십육 층 네 개동 숭의역 초역세권 도보 일 분에서 삼 분권 대표 이십육 평 최근 고점 사억 이천만 원으로 이십오 년 칠월 오일 최근 실거래로 삼억 이천만 원, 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하락 이십사 퍼센트. 현재 매물가 삼억대 초중반대 관측 전세는 이억대 중반 분포합니다. 이 위 미추홀구 숭의동 서희스타힐스 스타디움 센트럴시티 총 아파트 구백구십이 세대 최고층 사십칠 층 도원역에서 이백구십구 미터 대략 사 분 거리 대표 삼십사 평형의 최근 실거래 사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이십오 년 시월 삼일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 고점 대비 하락세 지속되고 현재 매물 사억대 후반부터 오억 초반대 다수 있습니다. 전세 삼억대 중후반 다수 분포합니다. 삼 위 미추홀구 도화동 더샵 인천 스카이타워 일 단지 총 천삼백구 세대로 최고층 사십구 층이며 도화역 오백십일 미터 대표 삼십사 평형은 이십사 년 칠월 고점 육억에서 이십오 년 구월 최근 오억 사천만 원 하락 구 점 칠 퍼센트. 현재 매물 최저평균 오억 이천만 원부터 오억 칠천칠백만 원 정도로 분포합니다. 사 위 주안역 센트레빌 총 천사백오십팔 세대로 십이 동 최고층 이십구 층 주안역 도보 약 십 분 정도 걸리며 대표 삼십삼 평형은 최근 거래 오억 오천오백에서 오억 구천만 원 이십사 년에서 오 이십오 년 삼 년 내 최고 육억 이십사 년 칠월에서 이십오 년 하반기 오억 칠천만 원대로 약보합세로 현재 매물 다수 오억대 후반 형성되었습니다.